일곱 번째는 분리수거인데요. 이제 분리수거 같은 경우에 한국은 진짜 철저하게 하잖아요. 그래서 캔, 뭐 플라스틱, 뭐 병부터 시작해서 종이, 뭐 비닐 굉장히 철저하게 분리수거를 하는데 미국은 분리수거를 하긴 하는데 막 엄청 철저하게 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아니 우리나라 이렇게 철저하게 하면 뭘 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분리수거를 생각보다 그렇게 막 잘하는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제가 하우스에 살 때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쓰레기통을 이렇게 밖으로 내놓는 날이 있었는데 쓰레기통 함이 딱 두 개밖에 없었어요. 그냥 일반 쓰레기를 담는 큰 통 하나랑 재활용 용품 담는 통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 재활용 용품도 뭐 캔이나 뭐 유리나 뭐 이런 것들을 따로 분리해서 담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로 투명한 비닐봉지에 그냥 몰아서 담아놓는 그런 형태였고 그냥 종이나 박스 정도만 이렇게 정리해서 옆에다가 두는 그 정도였지 다른 집 같은 경우에는 뭐 박스 정리 전혀 안 하고 뭐 분리수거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몰아서 놓는 경우 대부분이었고요. 그래서 아, 분리수거가 생각만큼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철저하게 된 시스템은 아니구나. 여덟 번째는 대부분의 초등학생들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. 보통 초등학교 1학년만 돼도 대부분 휴대폰을 아이들이 다 가지고 있잖아요. 학급에서 휴대폰이 없는 친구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. 그래서 저희 아이들도 이제 1학년 되자마자 휴대폰 사달라고 얘기 되게 많이 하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미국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초등학교 고학년까지 핸드폰 있는 친구들을 거의 못 봤어요. 보통 자기의 어떤 아이패드 정도로 친구들과 뭐 아이메시지나 페이스타임을 하는 경우는 좀 봤지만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한국과 비교했을 때에는 어색하고 적응이 좀 안 됐던 문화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아홉 번째는 이제 양치질 하는 문화인데요. 뭐 무조건 점심 식사하고 나면 보통 양치질을 하잖아요. 그리고 심지어 어린이집에 보냈을 때에도 선생님이 어린이집에서 아이 양치까지 다 시켜서 오후 일과를 진행하는 게 대부분이잖아요. 근데 미국은 전혀 그런 거 없어요. 어린이집, 유치원에서 양치질 절대 <laughs> 그런 거 없고, 뭐 초등학교에서도 전혀 당연히 없고요. 심지어 직장에서도 점심 먹고 나서 화장실에서 양치질을 한다? 이거 되게 비위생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가볍게 가글 정도는 조금 하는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치약을 꺼내가지고 막 칫솔질을 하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안 하는 분위기. 그래서 그런 부분은 한국과는 다른 부분이다. 자, 열 번째는 인건비가 너무 비싸다는 거. 진짜 너무너무 적응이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뭐 AS의 천국이죠. 예를 들어 고장이 났다. AS 서비스 부르면 뭐 당일날 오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거의 뭐 하루 이틀 사이에 AS 해주시는 분들이 오시잖아요. 물론 출장비를 내긴 하지만 출장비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비싼 그런 수준은 사실 아닌데, 미국은 인건비 자체가 굉장히 비싸죠. 서비스, 사람의 손이 들어가는 건 다 비싸요. 그러다 보니까 AS 부르는 것도 힘들고 일단 오면 기본적으로 막 100불에서 200불의 인건비가 기본으로 나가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의 부품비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비싸다.
빨리 되는 것도 아니면서 엄청 돈이 많이 드네 이런 생각이 딱 들거든요. 뭐 인건비가 비싸다 보니까 뭐 사람의 손을 타는 뭐 미용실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뭐 네일 아트부터 이런 모든 것들이 굉장히 고가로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미국에 사시는 분들 보면 뭐 네일도 집에서 하시는 분들 많고 심지어 머리도 집에서 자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. 그리고 집에서 뭐가 고장이 나면 그냥 알아서 자급자족해서 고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그런 게 다 인건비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저도 머리를 집에서 자른다고? 뭐 세탁기를 집에서 고친다고? 건조기를 집에서 고친다고? 이런 것들이 되게 처음에 너무 적응이 안 됐고 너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이제 검색해 보면 사실 나오긴 나오거든요. 그런 거 보면서 또 하나씩 하나씩 고쳐 나가는 게 마지막에 저희 남편이 거의 하우스 전문가가 돼가지고 뭐 하나 고장난 거 있으면 뭐 사람 부른다는 생각 전혀 안 하고 바로바로 검색해서 찾아보면서 동영상 보면서 고치고 장비 사고 부품 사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고 <laughs> 이렇게 해결했던 기억이 납니다. 참 인건비가 비싼 나라다. 자, 11번째는요. 이거는 사실 적응이 안 됐지만 참 우리나라도 이랬으면 하고 바랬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제 장애인에 대한 배려가 진짜 너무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일단 뭐 버스를 탄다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휠체어를 이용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라고 들었어요. 그리고 되게 큰 맘 먹고 시도해야 되는 그런 일이고 옆에서 많은 분들이 또 도와주셔야 되고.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휠체어를 타시는 분들이 버스를 타는 거 너무 일반적이고 일상이에요. 그리고 휠체어 타신 분이 버스를 타려고 하면 기사님이 내려서 버스 이렇게 내리막길 만들어지게끔 이렇게 딱 해주시고 올라오셔서 휠체어 버스에 딱 고정할 수 있게끔 딱 해주시고 그리고 출발해요. 내릴 때도 마찬가지죠. 그 휠체어 고정된 거 풀고 다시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게끔 다 세팅해주세요. 어렵지 않게 장애를 가지신 분들도 충분히 대중교통 이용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그것 때문에 조금 시간이 delay가 된다라고 해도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? 왜 지금 저렇게 지체하는 거야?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충분히 그래야 할 만한 일이라고 다들 이해하고 양해하는 분위기. 근데 한국은 좀 그런 부분이 아쉬운 부분들이 있죠. 장애를 가진 친구들 같은 경우도 저희 아이 학교에는 그런 친구들이 없었지만 뭐 따로 특수학교를 다니지 않고 일반 학교에서 다른 친구들과 함께 한 교실에서 물론 보조교사가 옆에 있긴 하지만 자연스럽게 한 학급으로 융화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 참 바람직한 부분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적응이 안 됐던 미국 문화 마지막은 경찰 분들이에요. 한국은 약간 경찰 하면 포돌이, 포순이 <laughs> 이런 캐릭터가 많이 생각이 나잖아요.
근데 미국 경찰은 무서워요. <laughs> 되게 무섭고 뭔가 포스가 보통이 아니에요. 아우라가 엄청 큽니다. 조금만 잘못해도 엄청 큰일 날 것 같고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라기보다는 나를 정말 벌하기 <laughs> 위해 계시는 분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저는 경찰 진짜 무서웠던 것 같고 마지막까지 너무 적응 안 됐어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뭐 경찰 분의 느낌이 옆에 있다 그러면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냥 괜히 막 무서운 거예요. 막 피하고 가까이 가고 싶지 않고 눈에 띄지 않고 싶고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뭔가 인정사정 안 봐줄 것 같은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한국의 어떤 편안함과는 조금 다른 불편함, 어색함, 무서움, 참 적응이 안 됐던 부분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이거 말고도 진짜 많이 적었었는데 마지막에 적응이 됐던 부분들은 제가 좀 과감하게 빼고 아직까지 생각했을 때도 아, 이건 진짜 적응 안 돼 라고 하는 것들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공감이 되시나요? 자, 오늘 저의 이 이야기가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미있는 영상과 은밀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뿅!